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. 얼마 전에 개그맨인 김영희 씨와 전 프로야구 선수인 윤승열 씨가 결혼을 했습니다. 남자가 10살이 더 어립니다. 많은 화제가 된 결혼이었는데요. 두 분의 궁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이 김영희 씨의 사주고 이쪽이 윤승열 씨의 사주입니다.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결혼을 축하드리고요. 제가 장점을 최대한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가 결혼을 한다고 하면 처음에는 좋은 생각만 많이 하는데 이 두 사람이 산다는 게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다가 이제 합쳐가지고 살다 보면 어려운 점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궁합이라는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여러분들 사주를 봤을 때 이성운이 안 좋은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이 결혼에 다 실패하는 게 아닙니다. 두 가지만 딱 주의를 하시면 성공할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결혼하는 시기, 두 번째는 배우자와의 궁합. 이 두 가지만 잘 맞춰서 하시면 이성운이 아무리 안 좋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습니다. 김영희 씨 같은 경우에는 계해년 경신월 계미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올해 39살입니다. 39살이니까 올드미스예요. 그리고 윤승열 씨 같은 경우에는 올해 29살이에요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프로야구 선수가 된다는 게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. 윤승열 씨가 예전에 한화이글스에 입단을 했었거든요. 입단한 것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. 웬만한 실력이 갖추어져 있지 않으면 뽑아주질 않습니다. 프로야구단에서. 그래서 주전으로 뛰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 프로야구단에 하여튼 입단했다가 나왔다는 것도 대단한 실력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이분은 계유년, 기미월, 경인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두 사람의 궁합을 보는 거니까 일단 이성운을 봤을 때 김영희 씨는 남자를 나타내는 토기운을 지지에 깔고 있고요. 윤승열 씨는 여자를 나타내는 목기운을 지지에 깔고 있습니다. 전부 이성운을 지지에 깔고 있어요. 그러면 아, 두 사람이 이성운이 아주 좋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결혼운이라든가 이성운이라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닙니다. 사람이 결혼해 갖고 잘 살고 이런 걸 볼 때에는요, 이성운도 이성운이지만 자식운을 잘 보셔야 돼요. 제가 김영희 씨 같은 경우에는 자식을 나타내는 목기운이 없습니다. 지장간에는 을목도 있고 갑목도 있는데요. 사주 원국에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분이 39살이란 말이에요. 아이를 빨리 갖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또 다행스럽게도 내년이 임인년, 훈년이 계묘년 이렇게 되는데 목기운이 계속 들어오잖아요. 얼마든지 출산할 수 있다. 이렇게 봐야죠. 1년은 자체는 좀 따라줘요. 현재 대운도 갑자대운이니까 목기운이 들어오고 대운하고 일년운은 따라주는데 사주 원국에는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출산을 주의하셔야 되고요. 아이를 빨리 갖는 게 좋습니다. 윤승열 씨 같은 경우에는 자식을 나타내는 화기운이 없습니다. 관성운이 없어요. 두 사람 다 자식운이 약해요. 두 사람 다. 그렇기 때문에 자녀를 갖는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요. 윤승열 씨 같은 경우에는 관성운이 없는데 이 관성운이라는 것은 가정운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대개 남자들이 관성운이 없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가정에 충실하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윤승열 씨도 그 점을 알고 가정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돼요. 특히 나이도 젊고 그러니까 결혼을 하면 빨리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집에 충실하지 못하고 친구들을 계속 만난다든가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 자식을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는데 21살서부터 30살까지 대운에 화기운이 들어오죠. 이분도 대운에서 하여튼 자식운이 따라줘요. 그래서 두 분 다 사주원국에는 자식운이 없는데 흘러가는 대운이나 일년운에서 운이 따라준다는 거, 이럴 때 빨리 출산을 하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김영희 씨 입장에서는 결혼하는 시기로 봤을 때에는 올해 운이나 내년 운은 별로였죠. 왜냐하면 결혼한 시기가 경자년에 결혼을 했잖아요. 원진살이 성립이 될 때 결혼을 했단 말이에요. 올해가 신축년인데 축미충입니다. 배우자궁이 정확하게 깨지고 있어요. 김영희 씨 입장에서는 올 한 해 잘 보내셔야 돼요. 결혼을 해갖고 처음 한 해를 잘 보내셔야 됩니다. 배우자궁이 정확하게 깨지고 있어요. 만약에 윤승열 씨가 술시에 태어났다. 그러면 여기 미토가 있으니까 신축년 축토가 들어오는 올해는 축술미 삼형살이 되는 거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윤승열 씨도 안 좋다고 봐야죠. 올해가 겁재운인데 지금 토기운하고 금기운 자체가 용신운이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. 게다가 겁재운인 신금이 들어오는 것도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두 분 다 올해 1년운이 별로 안 좋아요. 중요한 건 뭐냐면 두 사람이 올해 결혼을 했는데 그 첫 해를 가장 조심하셔야 돼요. 김영희 씨도 그렇고 윤승열 씨도 그렇고 올 한 해를 가장 조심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두 사람이 자식운이 약하니까 아이는 빨리 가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1월 달에 결혼을 했거든요. 그러면 김영희 씨 입장에서도 빨리 결혼을 하고 싶고 신축년이 결혼하기에 안 좋은 해라는 것은 알고 있었을 거예요. 왜냐하면 결혼 날짜 잡는데 지지가 충할 때 이때는 당연히 사람들이 안 좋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아, 빨리 결혼해야겠다. 경자년이 끝나기 전에 1월달 같은 경우도 어때요? 기축월이죠. 위아래로 토기운만 들어오는데 지지 충하는 달에 결혼을 하셨습니다.
김영희 씨 입장에서는 1년운이라든가 월운이라든가 결혼하는 시기가 그다지 좋지 않았다, 이렇게 볼 수 있죠. 아쉬운 것은 작년에 했으면 차라리 좋았을 텐데 이 두 분이 좀 늦게 만나가지고 그 점이 좀 아쉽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1대1 궁합을 봤을 때에는요, 윤승열 씨가 경인일주고 김영희 씨가 계미일주인데 특별히 충이나 합이나 이런 건 없어요. 삼형살이나 삼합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. 지금 윤승열 씨가 수기운이 하나밖에 없는데 김영희 씨가 세 개나 되니까 이걸 채워줄 수 있다는 거, 이 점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화기운이 두 분 다 없어요. 김영희 씨는 목기운도 없거든요. 윤승열 씨 입장에서 없는 목기운을 채워주기는 어렵습니다. 목기운이 하나밖에 없으니까요. 이 두 분은 일단은 궁합만 봤을 때에는 두 사람이 아주 뭐 최상의 궁합이라든가 아니면은 천생연분이라든가 이런 말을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. 윤승열 씨 입장에서 이제 재성운을 나타내는 것이 일지에 깔려 있으니까 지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여자랑 결혼했단 말이에요. 10살이나 많은 여자랑 결혼했는데 연주에 재성운이 있다든가 그랬으면은 나이 차이가 좀 나는 여자랑 결혼할 수도 있죠. 그런데 윤승열 씨의 사주만 봤을 때에는 특별히 연상의 여자랑 결혼을 한다든가 이런 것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김영희 씨하고 윤승열 씨하고 1대1 궁합이라든가 뭐 올해의 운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에는 두 사람이 아주 좋은 운에 결혼을 했다든가 뭐 천생연분이라든가 이런 말을 하기는 어려워요. 그런데 흘러가는 대운이 좋기 때문에 지금 윤승열 씨도 병진대운, 그 다음에 을묘대운으로 넘어가고 김영희 씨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갑자대운이 좋거든요. 을축대운은 별로예요. 갑자대운이 좋은데 중요한 것은 올 한 해만 잘 넘기면 몇 년간은 계속 사이좋게 살아갈 수가 있고, 특히 거기에 아이까지 생긴다 그러면은 참 괜찮다고 봐야죠. 그런데 만약에 아이가 안 생기면서 올 한 해를 잘 넘기지 못한다 그랬을 경우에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. 핵심 포인트는 올 한 해를 잘 넘기고 아이를 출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두 분이 결혼을 하셨는데 막 좋은 말만 계속 드리고 싶은데 올 한 해 많은 주의를 요한다는 거, 이 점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윤승열 씨와 김영희 씨의 결혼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